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차일꾼이 섬기는 가정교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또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로마서 계속해서 강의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육 장 십칠 절에서 로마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귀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 자신을 어디에 내어두느냐, 또 어떤 곳에 우리가 순종하고 있느냐, 또 많은 시간과 노력을 사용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자신의 목표, 자신의 방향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도 이제는 좀 달라지고 목표도 달라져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면에서 순종과 결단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둘 중 하나를 택하라면 그 선택의 하나는 자신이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에 있어서도 끊임없는 우리가 선택과 결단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삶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본래 죄의 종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대로 있으면 결국 사망입니다. 그래서 그 해결은 믿음의 선택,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는데, 죄에서 해방되지 못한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짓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몸을 죄에 내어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죄가 우리의 몸을 지배하게 됩니다. 결국 죄를 짓지 않고는 살 수 없기 때문에 죄의 지배를 받게 된다. 그런 이야기죠. 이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죄로 말미암아 우리도 죄의 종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죄의 종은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자체가 부정과 불법에 내어 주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결국 불법을 저지를 수밖에 없는 죄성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죄에서 해방되지 못한 죄의 종, 그 모습이 바로 부정과 불법을 행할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종으로 계속해서 살아간다면 그 결과는 사망입니다. 사망. 이십삼 절에 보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요. 최, 최종 결과가 사망이라는 거예요. 죄를 계속해서 짓다 보면 결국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인간은 영원한 지옥 형벌에 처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둘째 사망까지 가게 된다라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째 사망은 육신이 죽는 거죠. 모든 사람이 다 똑같습니다. 첫째 사망에 이르죠. 그러나 둘째 사망이 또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지옥 형벌을 이야기하고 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런 둘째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다라는 사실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보니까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들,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사 절에도 보면요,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둘째 사망이 불못이다. 즉 둘째 사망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째 사망에 빠져서는 우리가 안 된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는데, 죄의 문제 해결을 하지 못한 인간은 둘째 사망, 즉 불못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직 죄의 문제 해결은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자백해야 됩니다. 죄를 인정하고 자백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죄에서 자유를 얻어 영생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도 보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죠. 이 진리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자유하게 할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을 볼 수가 있는데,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래는 우리가 죄의 종이었지만 이 죄의 종에서 벗어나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죄에서 벗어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죄에서 해방된 의의 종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 예수님을 믿을 때에 가능하게 되는데요. 십팔 절에 보니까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죄의 문제를 해결받은 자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죄의 문제를 해결한 자만이 바로 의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에서 자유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은혜 안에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이렇게 얘기했죠. 은혜 안에 살아가게 된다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어요. 죄에 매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은혜 안에서 자유롭게 해방되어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불법에 내어준 바 되어 살아갔지만 이제는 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따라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삶도 그 마음도 심령도 다 달라졌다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는데, 십구 절에 보니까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선택함이 이렇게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불법에 내어준 것이 아니라 거룩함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으로 달라졌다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의 종이 되면 자신의 신분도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에베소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또 불순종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둠에 있고 불순종의 아들, 정말 미래 소망이 없는 그런 아들들이었지만 하나님을 믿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을 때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은 우리도 외인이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속하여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섬김도 하나님 한 분만 우리가 섬기게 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든지 우상을 섬기든지 돈을 섬기든지 하나님을 섬기든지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우리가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여호수아를 볼 수가 있는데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늘 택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너희가 다른 신을 섬기든지 뭘 섬-, 섬기든지 오늘 택하려면 나와 내 집은 여호와 우리 하나님만 섬기겠다라는 이 선택입니다. 사실 이 선택은 굉장히 중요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것은 이 선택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거지, 하나님을 택하지 아니할 때는 하나님께서는 깨닫게 하고 돌이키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밖에 없도록 만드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여호수아의 선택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누가 뭐래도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의지하겠습니다 라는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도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 섬김의 선택이 하나님일 때 믿음으로 의의 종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의 선택도 반드시 하나님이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택은 언제나 자유이죠. 그러나 그 대가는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그 선택이 평생을 가는 것이고 일생을 또 영원토록 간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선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이런 선택은 인생의 최고의 좋은 선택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선택으로 의의 종이 되고 천국 백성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예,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의의 종이 되면 의의 열매를 맺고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당연히 맺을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의 모습, 하나님을 사랑할 때 열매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선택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때서부터 거룩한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 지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자가 될 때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의의 무기가 되는 거예요. 전에는 불의의 병기가 됐지만 이제는 의의 무기가 돼서 거룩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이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의 종이 되고 달라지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요, 예, 우리의 삶도 달라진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며 살아가게 됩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종이 되는 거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디에 속하느냐? 하나님께 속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이 된다는 거예요. 죄의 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죄에 우리의 몸을 내어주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죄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우리가 충성되게 사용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종일 때는 열매가 없습니다. 열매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마지막은 뭐예요? 사망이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열매가 없고 사망이다. 이게 죄의 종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의의 종이 되었을 때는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열매를 맺게 되죠. 그래서 그 열매로 말미암아 그 마지막이 뭐예요? 영생이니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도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렇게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사망이냐 영생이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망을 택하겠느냐 영생을 택하겠느냐 하는 겁니다. 이 중요한 선택에서 우리가 사망에 빠져서는 안 되고 영생을 택하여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신을 어디에 내어주느냐에 따라서, 어느 곳에 순종하느냐에 따라 그 열매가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 의의 종이 되었을 때 결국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라 열매를 맺게 되지만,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살아가면 거기에는 열매가 없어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도 보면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시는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전에는 사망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으로 옮겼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죄가, 사망이 우리를 더 이상 어떻게 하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새 생명을 얻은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되지 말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우리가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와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러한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열매 맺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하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맺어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거쳐야 될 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영생을 얻는다는 거예요. 열매를 맺기, 맺는 그 마지막이 영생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결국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열매는 우리가 맺으려고 안 해도 열매 맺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 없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믿어야 영생을 얻죠. 믿어야 열매를 맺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 하나는요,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을 사랑했다면 끝까지 그분을 사랑할 때 이렇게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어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무서운 경고가 요한복음 오 장 사십 절에 나와 있죠. 굉장히 무서운 두 가지 경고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오 장 사십 절에 보니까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영생을 얻는 길을 이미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고 따라가면 영생을 얻게 되는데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라고 무서운 경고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요, 사십이 절에 보니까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우리가 종교적인 행위를 갖고 신앙생활 하는 모습은 있지만 진정으로 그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다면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신다라는 거예요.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믿어야 되지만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 속에 없다면 우리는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우리가 맺으려고 애를, 애를 쓰고 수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게 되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는 자동적으로 맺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좋은 나무가 있다면 그 나무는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때를 따라 그 열매를 맺어 아름다운 좋은 과실을 맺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게 되는 것처럼 오늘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또 은혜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생을 얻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 중요한 일생의 때 가장 중요한 선택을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고 하나님 앞에 영생을 얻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자신을 더 이상 죄의 아버지 하나님 종의 모습으로 내어주지 말게 하시고 오직 의의 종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일할 수 있는 일꾼으로 사용되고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만 홀로 영광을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 생각하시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조금 더 어려운 상황이 되어졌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더욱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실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